그거 아세요? 전국 칠 개 광역시 중 가장 넓은 면적의 인천시. 그러나 상대적으로 적은 인구와 대중교통 인프라로 인해 시민들의 이동에는 늘 불편이 따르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특히 영종국제도시는 다른 인천 지역보다도 낮은 인구 밀도와 신도시 개발 중이라 대중교통 취약 지역이 많습니다. 그래서 인천시와 현대자동차가 힘을 합쳤습니다.
콜택시처럼 부르면 언제든 오는 콜버스가 등장했습니다. 스마트폰과 인공지능의 결합으로 가능해진 건데 대중교통 때문에 고생하는 신도시에서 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대중교통 서비스 개선을 위해 실시간 수요 응답형 서비스인 아이모드를 도입했습니다. 사용자는 앱을 통해 근처의 정류장으로 아이모드를 호출하고 아이모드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최적의 경로를 탐색해 이동합니다.
보통은 버스 타면 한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아이모드 타면 보통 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저 같이 탄 동승객이 선택한 정류장, 정류장만 내리니까 뭐 시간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단축된 것 같아요.
또한 전동 킥보드 아이젯 서비스도 함께 도입해 시민들의 자녀거리 이동까지 도왔고요. 우리는 아이모드, 아이제트 서비스 개발과 함께 기존 규제로 서비스가 어렵던 상황을 개선하고자 인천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조례를 개정하고 한정면허 공모를 통해 운송사업자를 선정하는 등 합법적이고 실제적인 서비스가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또한 우리 사업으로 영향받을 버스와 택시 사업자분들과 만나며 경쟁이 아닌 상생의 모빌리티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무엇보다 힘을 쏟은 것은 시민과의 소통이었습니다. 시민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홍보를 진행, 직접 소통하는 활동을 통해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습니다.
영종도 그 교통 문제 조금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어필해보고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낸 아이모드 서비스는 매일 새벽 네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운행하며 묶여있던 시민의 발이 되었습니다. 아이모드가 운영된 이 개월간 총 십이 퍼센트의 영종 시민이 이용했고 대중교통 통행시간도 십육 분이나 줄어들어 실증기간이 끝날 무렵 어느새 시민 모두의 사랑을 받는 서비스가 되었죠. 예비사업 기간 동안 우리는 대중교통 접근성을 개선하며 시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기간과 예산의 한계로 아이모드 버스와 아이제트라는 두 개의 수단에 그쳤으며 영종국제도시라는 범위에 한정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본사업을 통해서 더욱 스마트한 방법으로 다양하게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향후 삼 년간 추진될 사회참여형 I-멀티모달 서비스가 바로 그 새로운 방법이죠.
사회참여형 I-멀티모달 서비스를 통해 시민들은 하나의 앱으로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대중교통 여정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i-MOD 내에서 만날 수 있는 In-car 서비스는 지역 상권 및 이웃 간 교류를 활성화하고 수익 모델을 확보하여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서비스에 한 걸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교통이음, 지역이음, 수익이음 이 세 가지 목표를 달성하여 따로 떨어져 있던 이음새들을 잇는 비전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나아가 지역별 특화 모빌리티 서비스 모델을 발굴하고 패키지로 만들어 국내의 다른 지자체뿐만 아니라 유사 교통 문제를 앓고 있는 해외 도시로 수출하고자 합니다. 모든 길을 잇다. 인천e음.